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팔굽혀펴기 지금 하고 있는데 인터넷으로 어떤 기구라든지 여러 가지를 봤는데 특히 특별하게 이렇게 다른 건 없었는데 이 자켓 같은 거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중량 자켓 그거를 구매를 했어요. 5kg에 한 4만원 정도 인터넷에서 구매를 하더라고요. 구매할 수 있어가지고 한번 오늘은 이렇게 생겼는데 5kg라고 해서 별로 안 무거울 줄 아는 생각으로 많이 무거워요. 그래서 일단 오늘은 한번 이왕 구매를 했으니까 다음에 운동 이거 끝나고 하면 이것저것 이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일단 진짜 5kg밖에 안 되는데 진짜 조금 무거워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중량 자켓을 끼고 운동을 하러 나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 조끼를 입고 해보려고 하는데 아까 전에 해봤는데 은근히 어렵더라고요. 이게 5kg가 가벼운 것 같지만 좀 이렇게 들어보면 굉장히 무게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한번 5kg 해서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한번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전!
네, 이걸 끼고 하니까 좀 더 한 1.5배 정도 힘든 것 같아요. 좀 더 빨리 지치는 것 같고 많이 힘들어도 웬만하면 이거 다음부터는 이거 끼고 할 거예요. 그리고 일단 다음영상은 뭐 올릴지 지금 지금까지 운동 영상들 좀 멋있게 편집한 거랑 제가 운동 그 달라진 거, 몸 달라진 거, 그거는 한번 이번 달 말에 같이 올릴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. 안녕.